정말 1996년에 설립을 해서 금년에 28년째를 맞고 있습니다. 예, 그간에 지금은 보이지 않은 서귀포 시민회관에서 24년을 우리가 거기서 살았고, 이중섭 거리, 예, 그 후에는 창작 스튜디오에서 한 4년간을 해서 그간에 그렇게 살아왔습니다. 예, 그래서 지난 6월 12일 날 전후에서 한 일주일 열흘 가까이서 이쪽으로 짐을 옮기고 정리를 하고 뭐 그렇게 해서 이렇게 됐습니다. 예, 그토록 우리 서귀포 문화원 가족들이 숙원 사유였던 문화원 원사가 드디어 이렇게 서귀포 시민문화체육복합센터에 이렇게 새로운 보금자리를 마련하게 된 것입니다. 예, 이런 과정에 애쓰신 분들이 너무나 정말 많습니다. 예, 우리 서귀포시에서 뭐 시장님을 비롯해서 관계 공무원들이 많이 정말 애쓰셨고, 제주도에서도 우리 오영 도지사님을 바빠서 못 오셨지만 양승열 문화정책과장님을 참석을 해주셨는데, 서귀포에 계실 때 문화계통에 계시면서 정말 힘을 많이 썼다고 저도 알고 있습니다. 예, 그리고 뭐 이 자리에 오늘 국회 일정이 바쁘신데 참석을 못하셨는데, 위성곤 국회의원께서도 중앙예산저축이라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굉장히 애를 많이 써주셨습니다. 예, 그러면서 이제 우리 뭐 다 말씀 안 드렸겠지만 아시겠지만 박명원 회장님께서는 우리 직전 원장으로서 그 당시에 정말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이거를 만들려고 노력을 진짜 많이 해주셨습니다. 예, 그리고 이제 우리 이사를 하고 뭐 행사를 하는 과정에 우리 문화원 임원 오재호 수석 부원장을 비롯한 우리 임원들께서 정말 많이 애쓰셨고, 우리 동아리 팀들.